자, 에코앤드림도 제가 6월 17일 라방 때 분석한 거예요. MACD 영선 유지 및 장기 이평 유지가 중요하다 써놨죠? 이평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날봉으로 보시면은 굉장히 강력하게 올라왔어요. 치고 올라오고 divergence 뜨고 조정이 많이 나왔죠. 얘가 상승이 나온 거에 대해서 78.6%를 되돌리고 다시 반등이 나온 건데 현재 202평이 굉장히 중요하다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MACD를 보시면은요, 영선 돌파가 나왔어요. 영선 밑으로 빠지지 않는 게 중요하다 이런 거거든요. 지금 이 위치 자체는 우리가 매매가 들어가기에는 사실 좀 어려운 위치긴 해요. 이 위치 자체도. 근데 나쁘지는 않습니다. 나쁘지 않아요. 그게 이제 거래량도 늘었고요. 거래량이 이때에 비해서 늘었어요. 거래량도 늘었고 고점 돌파가 나오면서 divergence가 뜨긴 했지만 거래량이 늘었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그런 위치라고 생각이 들고요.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런 위치들이 계속 저항 가격대예요. 그게 한 6만원 좀 될 것 같거든요. 우리가 6만원 한번 체크해 보자고요. 6만원 정도, 그죠? 6만원 정도가 굉장히 강력한 round figure 가격이기 때문에 6만원과 이 4만 1,000원 요 사이에서의 움직임만 파악하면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눌렸을 때 이런 데 돌아나가는 요런 움직임을 우리가 매수를 잘해준다면은 MACD 같은 거 봐가면서 해야 됩니다. 여기 써놓은 대로 장기 이평선은 지켜주는 거 보면서 하면 될 것 같다. 그러니까 장기 이평과 가까워졌을 때 매매하는 게 가장 베스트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물론 우리가 뭐 아시겠지만 차트 공부하시는 분들은 그 좋은 위치가 왔을 때 차트 이제 하이 프레임 보고 매매하잖아요. 좀 쉽게 봤을 때는 날봉으로 202평이 중요하다 정도.